성경 이야기 좋아하면 오늘 이야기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. 어. 어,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, 우리가 많이 들었던 내용부터 얘기하자면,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고 나서 아주 인간을 또 특별하게 만들어. 그래서 여기 약간, 약간 관리자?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인간을 만든단 말이야. 그런데 거기다가 나무를 하나 딱 심어놓고, 야, 이거 먹지 마. 근데 어떻게 그걸 평생 안 먹나? <laughs> 거기 있는데 나무가. 결국 인간이 먹지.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. 그랬더니 그 분명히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거든. 근데 안 죽어. 그리고 혼나. 야, 이 자식들아. <laughs> 니들 뭐 하는 거야 지금. <laughs> 어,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다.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우리가 그것 때문에 뭔 죄가 생겨서 우리 조상이 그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열매를 하나 먹어가지고 우리는 평생 대대로 죄인으로 태어난다 라고 하는 이야기야. 뭐 이상하지 않아? 아니, 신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왜 그런 약간 뭐 이렇게 표현해서 미안한 좀 변태 같은 짓을 왜 하냐고. 먹지 말라는 거 만들어 놓고 먹었다고 혼내고. 분명히 뭔가 더 있을 텐데. 더 있지, 당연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내가 본 그게 뭔지 설명해 줄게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의 도그 사운드.